우울증이 심해지고 있어. 더 이상 견뎌낼 수가 없어. 이제 끝내야만 해. 이제 누군가에게 더 이상 방해가 되고 싶지 않아. 내가 너무 약해서 주변 사람들이 정신적 충격을 받는 일도 이제 없어야 해. 난 총, 칼, 밧줄, 그 어느 것도 쓰기 싫어. 누군가가 내 몸을 찾게 되는 건 싫으니까. 바다에 뛰어드는 것도 싫어. 내 몸이 해변가에 떠내려가 있을지도 모르니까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볼 필요는 없잖아. 난 한밤중에 공동묘지로 숨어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결정이라고 판단했어. 난 묘지로 숨어들어서 관들 중 하나에 들어가기만 하면 됐어. 아무래도 오래된 관을 열어볼 사람은 없을 거고, 아마 돌아가신 분도 그렇게 신경 쓰진 않을 거야. 그래서 알약 한 병을 갖고 밤이 되기를 기다렸어. 공동묘지는 야간 경비가 없었어. 그래서 난 그냥 길만 조심히 피하면 됐지. 묘지 한가운데에 엄청 큰 돌로 된 건물이 있었고, 난 자물쇠를 잘라냈어. 십 대 애들 몇 명이 왔다 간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빈 맥주캔 몇 개를 근처에 내려놓았어. 만약 일이 잘 풀리면 자물쇠는 다시 설치될 거고, 그러면 아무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겠지. 안은 어두웠지만 난 손전등이 있었어. 난 여러 개의 관을 열려고 시도했고, 마침내 못으로 뚜껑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열기 위해 너무 많은 힘을 들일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관 하나를 발견했어.
안에 남겨져 있던 모든 것들은 해골을 제외하고는 다 시간이 가져가 버렸어. 난 해골에게 사과했어. 그게 살아있었을 때 그였는지 그녀였는지는 모르겠지만 해골을 옆으로 살짝 치우고 안으로 기어들어가 뚜껑을 닫았어. 난 입안 한가득 알약을 집어삼키고 손전등을 끄고 그때가 오기를 기다렸어. 내 머리가 빙글빙글 돌 때쯤 달가닥거리는 소리와 함께 긁히는 소리가 났어. 내 귓가에 들리는 목소리를 듣고 난 얼어붙어 버렸어. 고마워. 그동안 너무 외로웠어.